AI 대화가 가능한 이제 NPC죠.
네.
NPC들이 다 AI로 탑재됐어요. 예전에도 AI가 있었지만 굉장히 뭐 한 0.2세 정도의 AI였으면 이제는 이 AI들이 한 챗GPT는 그러니까 내가 모은 지식으로 판단하는 건데 챗GPT는 세상의 지식을 모아서 판단을 해요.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지식 판매 사업이 좀 겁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빨리 성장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실제로 지금 비즈니스 하시면서 야나두 쪽하고 야핏이었나요?
예, 그렇죠.
야핏 쪽으로 조금 더 방향성이 갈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러면?
야나두 게임. 저희는 내부적으로 이미 1년 반 전부터 아까 설명하셨잖아요.
음.
이게 해외 명품이 현지화 실패했다고.
네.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해 못 나가요.
네.
교육을.
네.
대신 반면에 운동은 다 글로벌 스탠다드니까 뭐 걷는 사람들 다 동일하게 걷지 뭐 누구는 팔자 걷고 누구는 뒤로 걷는 건 없잖아요.
네. 음.
공간만 달라져 있는 것뿐이거든요.
음.
글로벌 스탠다드가 엄청 쉬운 거죠, 여기.
음.
그래서 저희는 이미 그렇게 목표를 삼고 있어요.
음. 음.
일본 보면 이상한 제품들도 많잖아요. 그게 왜냐면 1억이란 인구가 있으니까 이 다양성이 확보되니까 그러면 매니아들이 있고 매니아들이 주구장창 좋아하면 한 10년 얘네들이 버티면 좀 이상한데 나중에 알고 보면 명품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네. 음. 다양성이, 예, 예. 네네.
일본 보면 장인정신 막 죽이잖아요.
<laughs> 네.
오토바이 뭐 엔진 막 미친 듯이 깎아내고 그런 매니아들이 붙어줘야 이 기업이 이렇게 쭉 가면서 이왕 사업하시고 막상 키우다 보면 더 크고 싶거든요.
네. 네. 음. 네네. 네.
나중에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올라가면 또 더 크고 싶은 게 사업인데 막상 더 크려고 하는데 이미 이 산은 고지가 200m짜리예요.
네. 네.
더 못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사람들이 관심을 끌고 호기심을 보고 attention을 시켰잖아요. 그럼 attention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build up을 시켜서 원하는 commerce를 연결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알고 보면 video commerce라고 부르는 분들 있잖아요.
네. 예. 예.
미디어 범람 시대.
네.
인간들 중에 미디어를 접하지 않는 인간이 없는 시대.
네.
최초의 인류가 탄생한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뉴스 사업이 진짜 앞으로 더 좋아요.
네. 네.
뉴스 미디어에서 시작하셨으니까 뉴스 미디어에서 한번 바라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식으로 미디어를 발전시킬 수 있을지는 고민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다만 지금 현재 상태로 대기업 협찬 구조, 정부 기관에서 고열 짜기로 협찬받아서 들어가는 건 힘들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는 있어요.
뭐 역사적으로 보면 결국은 뉴스라는 게 알고 보면 사람들이 대중에게 트래픽을 일으키는 거고, 돈을 버는 핵심은 사람들의 관심과 호기심을 받으면 돈을 벌어요.
네. 네.
연예인도 알고 보면 트래픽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네.
일종의 인지도인 거고.
네.
사업의 핵심은 뭐냐면 이슈거든요.
네. 네.
이슈가 있어야 뭐든 할 수 있는데 지금 미디어의 사양으로 가는 이유는 이슈를 만드는 방법이 이미 이 미디어의 발달을 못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사람들이 원하는 이슈를 만드는 방법은 동일한데 기존 레거시한 분들이 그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하던 방식으로 했을 뿐이에요.
네, 네.
구조는 똑같다는 거예요.
본인들 또 업무를 또 다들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또 뭐 좀 쳐다보기나 좀 그랬는데 부서별로 잘 협업을 해서 잘 업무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시기처럼 좀 듬직한 면이 있지 않나요? 네, <laughs> 좀 듬직한 면이 있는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조언들도 많이 해주시고 실제 또 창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신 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되게 도움이 되는 많은 정보들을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좋았습니다. 예를 들면 뭐 매칭 사업이나 기타 이런 IT 비즈니스에서 기존에 성공했던 사례나 실패했던 사례나 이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왜 성공했고 왜 실패했고 이런 부분들 좀 얘기해 주셔서 되게 좋았고, 향후에 또 비즈니스적으로 어떤 사업들이 기회가 될지 그런 부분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향후 사업하면서 충분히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초기 창업할 때 생각이 많이 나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굉장히 꿈이 많고 목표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생하다고 해야 되나요? 예, 막 촉촉하네요. 되게 촉촉하고 또 반면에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이제 리스크가 자꾸 보이다 보니까 그게 꼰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꼰대 같은 이야기 해드리고 있는 제 모습도 참 좀 신선하네요. <laughs> 일단 뭐 제가 잘 알고 있는 교육사업이고 그리고 이 문서를 보니까 준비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조금만 제가 도움을 드리면 해당 부분들의 완성도가 좀 더 높아질 것 같아서 이왕이면 제 도움이 조금 더 실질적이길 바라는 마음에 그래서 이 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비즈니스는 마켓에 우리를 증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마켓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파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제품이 왜 이 마켓에서 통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 두 가지를 핵심으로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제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팀이 있는지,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